컷, 컷, 컷. 나이스! 아몬드 빵님, 아이요.
저 정말로 철저하게 철저하게 개인전이고요. 마코입니다.
뭔데, 뭔데?
단코인데요. 킬 1등 500개, 2등 300개, 3등은 100개고요. 4등이 200개입니다.
4등이 200개라요?
와우.
네.
치킨시요?
일단 치킨시래요. 치킨시. 자, 치킨으로 가시고 그럼 치킨 메타로 갑시다. 저 그리고 그 하나 더 있어요. 치킨시 킬 4등은 500개 단코입니다. 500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4등이 700개야?
네. <laughs> 4등이 700개입니다.
좀 열심히 해서 치킨 먹는 생각만 해야 돼.
<clears throat> 네.
선생님들 미션 하나 들어왔는데요.
나도 치킨 먹.
이번 판 단코 저보다 딜량 낮은 사람 각방 200개, 제가 제일 낮으면 300개래요.
네. 네. 아니 구체적으로 저희는 총을 쏘면 안 되네요.
치킨시에요, 치킨시.
아니 잠시 이러면 그러면 선생님 총 안 쏘실 거잖아요. 총을 안 쏘면 그러면 저기 700개도 있고 저기 300개도 있고.
<laughs>
이거 봐라 지금.
이거 어떻게 치킨을 먹으라는 거죠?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저 마체테 들게요. 저 몰라요. 마체테 듭니다.
나 안 들어, 나 총 안 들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아니.
봐봐, 누나보다 딜량이 높으면
아니 님들 생각해보세요.
<clears throat> 네.
그냥 치킨이라도 먹으면 다 개이득이에요.
그림 누나 만약에 딜량이 제일 낮고 킬도 마지막 꼴등이면은 그림 누나 1000개 1000개 아니에요?
이거
1000개?
아, 전 열심히 하죠, 당연히.
잠시만요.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분열이 되면 어떡합니까?
치즈 아몬드 빵님 반갑습니다.
저희 같은 팀이지 않습니까?
잠깐만, 저희 좀 바뀌었어요. 1등이 700개, 킬 2등이 100개, 킬 3등도 100개,
그렇게 가야지. 어?
1등이.
4등이 700개입니다. 1등 아니면 꼴등 해야 돼요. 그러니까 2등, 3등 하면요, 죽도 밥도 안 돼요.
야 그러면 아니 솔직히 말해서 1등 아니면 답 없어. 그림 누나보다 딜량 그거는 솔직히 힘들 것 같고.
예.
야 이거 누가 그림 누나 옆에 하면 붙어있어라. 총 쏘나 안 쏘나.
<laughs>
제일 좋은 게 그냥 적 기절시킨 것만 킬 먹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이러면 이거 살짝 머리 아파지는
예? 4등에다가 300개 무시라고요? 그러면 4등이 총 1000개예요, 형님? 저희 진짜로 이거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진짜로. 그냥 고인 좀
네,
이거는
죽이고, 예.
일단 우리 치킨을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저희 이게 지금 구조적으로 이게 팀워크가 맞아야 되잖아, 팀워크가.
그럼요, 저희는 팀이잖아요. 그죠?
네네네.
맞아, 우리.
누나 목소리가 너무 up됐어요.
저희는 치킨을.
그림 누나 너무 up됐어요, 지금. 저희가 한 10판 정도 한 것 같은데 10판 중에 제일 신났어요, 지금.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위험해, 위험해.
아, 무슨 소리세요? 무슨 소리세요? 아, 치킨 먹을 생각에 신난 거지.
제가 그 한광대 하거든요. 근데 광대로서 이거 분별이 가능한데 지금 목소리 굉장히 광대 같아요, 지금.
<laughs>
이거 님들 조심 잘하세요.
아, 그래?
봅니다. 네?
왜?
4등에 300개 아니고 500개 무시라고요? 그럼 1200개요? 어우, 쉣!
아, 진짜.
머리 아파.
미션 변경이요. 저보다 딜 낮은 사람 1명이면 500개, 2명이면 250개, 3명이면 100개, 내가 꼴찌면 500개.
네. 네. 그거 그냥 그 누나를 위한 <laughs> 게임이네요, 그거는.
<laughs>
아니, 듣다 보니까 이게 뭐가 바뀐 거죠? 이게 그냥 누나를 위한.
아, 무슨 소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500개잖아.
500개 확인.
나 앞에 차 간다.
확인. 와, 그림 누나 차 간다!
내 오른쪽에 차.
듣자마자 바로 차 뒤집었다. 나 봤어?
<laughs>
와, 아주 소름이 아주.
빨간 핑에 사람 있어?
아니, 차가 피곤한가 봐.
2번 핑.
자꾸 누워.
와, 저 누나 아직도 안 오는데?
야, 내 앞에도 있다.
누가 나 쏜다! 누가 나 쏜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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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안 돼.
아!
오! 야, 안 돼! 살려! 살려! 빨리 달려야 돼! 아, 도망가! 이씨! 야, 이거 못 살.
어디로 가야 돼?
와, 이러면 0kill이잖아, 이거. 와! 이거를 스킬을 써버렸네, 벌써.
이거 어떡하냐?
상대방한테 갖다 주기. 일단 여기 먹고 시작하자, 이거. 시야 보고.
뒤에서 쏜다, 지금.
뭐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붙었다.
어디서 붙었어? 못 빼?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빼봐. 뒤에서 쏴, 이거.
이거, 우리 각이 너무 많아.
각 너무 많아.
이거 그림 누나가 총을 한 발도
<laughs>
우와!
안 쏘지 않는 이상은 알송 누나가 무조건 딜량 꼴등이네.
인그림을 총을 쏠 것인가 안 쏠 것인가 이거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치킨을 먹으려면 그림 나도 총을 쏴야 된단 말이지. 왜 안 나와?
아, 갑자기 배 아프다.
여기 오토바이 시작이네.
나 화장실 좀
오케이.
어?
갔다 와도 돼?
미쳤어?
누나 보내줄게.
여기 사람 있다, 사람.
보내줄게.
<laughs>
누나,
나 보내줄게.
아니, 진짜, 진짜 배 아프다고.
형, 여기 아, 여기 사람. 이거
어디?
어디?
빼고 뭐 아무도 안 해주네, 근데? 여기 바로 앞에 40방이야, 여기 바로 앞에.
3번 핑?
내 바로 앞에 능선에.
집 뒤에 뛰는데? 두 명? 파란 핑에 있던 애 어디 갔어?
뒤로 빠졌나봐. 없다.
온다.
뭐야?
나이스!
이걸 먹네?
여기 초록색 핑 쪽에.
여기 있던 애 집에 붙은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어디 가?
<clears throat> 와, 이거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자기장 잠기는 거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와, 이거 앞에 능선 뚫어버릴까, 그냥?
능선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얘네 밀까, 그냥? 밀자, 얘네. 쟤네 앞쪽에 있거든, 지금. 여기 능선 바로 너머 위에 있거든, 이거. 하나 기절.
아, 내가 좀.
얘 필!
아, 까비, 까비.
어딨어? 아, 나
와,
95방이야.
오른쪽에 쏘는데?
누나, 이거 제발 쏴. <laughs> 제발 쏴. 누나!
아니, 안 보여!
아!
<laughs>
뒤에 있으니까 보이지, 씨. 뒤에 있으니까. 앞으로 1도 안 가네, 씨. 아니, 치킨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치킨을.
아니, 안 보인다고! 아니, 진짜 안 보인다고, 오른쪽.
와! 아, 당연히 안 보이지, 거기 있으면, 씨. 아니, 연막도 손에 들고 이거 안 뿌려주는 거 봐.
아니, 여기 앞에 있던, 아니, 앞에 있던 애.
억울해. 야, 나 이거 2kill 해놓고, 이거 3등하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와, 근데 관전 들어갔을 때 그림 누나의 모습이 너무 소름이었어. 한 손에 연막 안 들고.
<laughs>
<laughs> 정말 저 뒤에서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하고 있었어.
아니, 안 보인다고.
아, 근데 여기 각이 뭐 킬 할 수 있는 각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그냥 여기 가만히 그냥 있어야 된다니까?
누나, 지금 누나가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
어?
그럼 내가 혼자 다 해야 된다 소린데.
<laughs> 이거 지금 솔코드야, 솔코드.
뭔 소리야. 아니, 난 쏠라 그랬다니까?
왜 그렇게 하냐?
근데 진짜 안 보였어, 여기 오른쪽에.
<laughs> 아, 이거 치킨 먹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분명히 2kill 이상은 할 텐데.
로기야, 내가 보기에 치킨 못 먹을 것 같은 이유가 뭔지 알아? 이 누나 지금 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laughs> 아, 그러니까.
아, 뭔 소리야.
<laughs>
여기 앞에 있겠지?
얘네, 이 앞에 밀어야 돼.
대신에 공동 꼴찌 나오면은 이제
무조건 밀어야 돼, 누나.
갈래? 왼쪽 각으로 갈래?
얘네 있으면 우리 앞에 있을 거야, 바로.
얘 갔나 보네. 아, 갔다 갔어.
야, 앞에 똥 까먹은 거 아니야?
아, 얘 죽었나 본데? 내려가다가? 아닌가? 똥깔 하나 있나? 조심.
내 위에 차 소리 나는데?
없네, 없네. 동그란 없다. 똥깔이 없다.
누나 미안해. 그냥 같이 똑바로 있자.
야, 야, 앞능선 보고 있다. 140. 문 닫아.
위에도 왔어. 여기 들어온 이유는 누나 그냥 우리 버텨야 돼. 누나 총 한 발도 안 쐈지?
아, 제발.
응? 아까 썼잖아.
이 누나 7탄 200발이야, 200발.
아까 썼잖아.
이거 구조적으로 한 발도 안.
바퀴 터쳤잖아.
<laughs>
어허.
서로 밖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면.
나 폭 몇 개 있어?
야, 미쳤다.
폭 몇 개 있어?
폭 2개. 연막 3개.
폭 나 주라. 폭 안 갈 거잖아, 나 줘.
<laughs>
두 개 다 줘. 누나, 어차피 킬할 생각 없지? 가봐.
아니, 오토바이 타고 가는 게 나아. 진짜 이거 오토바이 있잖아.
뭘 가봐.
아니, 차 타고 가야 돼.
어디를.
차 타고 가야 돼. 차 타고 가야 돼.
하나 터뜨리고 창고만
어딜 가봐.
가려면 차, 저기,
할게.
그니까.
이쪽 라인 가서 먹어봐. 저기 가서 그냥 차, 그러니까 차를 이쪽 라인을 앞에 세우고 이 뒤에 뭔 말인지 알지, 누나?
쟤네도 연막 간다.
위에 움직인다.
가자. 어그로 끌었다. 됐다, 지금이다. 같은 위치로 간다. 쟤네 똑같은 데로 간다.
야!
똑같은 데로 간다. 차로 막아서. 와! 나이스! 뒤집었다. 와, 이거 딜량 다 먹겠다, 이거.
아, 위에 있어, 아직.
누나 쏴야 돼.
와! 그림이가 총 쐈다!
<laughs> 포포포포 조심. 누나 이거 아직 위에도 있어. 폭탄 거. 누나 이거 아직 위에도 있어. 폭탄도 봤어. 나이스. 이러면 또 근데 곤란한데?
누나 여기 잡은 거야, 다?
아니, 연막 안에 있어.
여기 끝. 이게 다, 아니다. 하나 있어.
아, 더 있네, 안에?
아, 경박사였어.
아, 경박사다.
누나 이거 차디 쏴봐. 그림 누나. 차디 쏴봐. 그냥 차디 아무데나 쏴봐. 불났는데 뒤에. 그리고 쏴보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안 맞았나? 와, 얘 좀 잘하는 애다.
아, 차가 나, 차를 다 잡으려나.
얘 죽으면? 얘 또 피 빤다.
너네 못 쏘나, 이거? 이쪽 라인?
안 보여.
이거 한번 쏴보면 맞을 것 같긴 한데. 차 뒤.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는다. 하나, 한 대 더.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중간쯤, 연막 중간쯤, 연막 중간쯤.
연막 왼쪽.
나이스!
누나 살려줘야 돼. 이거 살려줘야 돼.
와!
와, 지렸다. 2대1이야. 누나 2대1이야. 차 타고 오면 돼.
와, 이걸.
차 타고 오면 돼. 나이스!
와, 핵이다.
오! 오, 지렸다, 지렸다.
누나 차로 위를 막아, 위로, 위쪽을 막아. 뭔 말해?
와, 나이스.
잠깐만. 그림 누나 몇 킬이야, 근데? 안 갔는데?
나 2kill.
2kill? 그, 니키 형은 몇 킬이에요?
나 2kill.
2kill?
누나, 씨발 차례 잠시만 누나. 아니, 피가 보였잖아 누나.
<laughs> 이거 잠깐만, 이런 기회가 형한테 왔는데 오히려?
나 각 걸린다.
야, 이거 마지막에 피를 빠는데도 그냥 죽이. 이거 밑통이, 아!
아!
자기장 망사!
나이스!
와! 이거를 그림 누나가?
근데 아니, 나 존나 미안한데 나 3kill이야.
미쳤다!
잠깐만.
나 거짓말 쳤어.
어?
3kill이야. 나 3kill이야.
3kill이야? 그럼 3kill 3kill이야? 그럼 둘이 공동 1등이야?
마지막에 내가 일부러 한번 낚은 거야.
야, 그럼 나만 개똥 낸 거 아니오? 아니,
나 3kill이야.
그럼 나만 개똥 낸 거 아니오? 잠깐만.
일단 딜량 낮은 거는 알송누나가 먹은 거고 꼴등이라. 그러면 킬 1등 2명에 누나 무기 살려주지 그랬어.
알송이 누나는,
알송 누나는 누나 운 좋다?
그럼 알송 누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700개 플러스 500개죠, 그죠?
500개.
500개 맞죠?
그럼 1200개네.
700개, 500개에서 총 1200개네요. 잠깐만, 거기다 그림 누나가 해준 딜량도 있잖아. 딜량도 몇이야? 그 몇 개야?
500개.
500개야 그것도?
어, 500개.
1700개야? 와, 내가 아까 달려갔어야 되는데.
아, 생각해보면 알송 누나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잖아.
응.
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한 것인가? <laughs> 약간 이런 현타가 온다. 뭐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했나?
I'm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 Smelling like Versace rich. Jay-Z and Beyonce rich. I'm rich, I'm rich, I'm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